저는 오늘 본문으로 에베소서 삼 장 일 절에서 십삼 절을 정했는데요. 일 절은 앞에 이 장 전체에 대한 내용을 이어받으면서 기도를 시작하는 문장이에요. 바울은 하나님께서 교회 안에서 모든 원수된 것을 소멸하시고 하나 되게 하신 것을 위해서 예수님을 통해서 마음의 벽을 허무셨다, 이 이야기를 선포합니다. 우리 지난주에 그 말씀을 나눴잖아요. 마음의 벽을 허물라. 어, 마음의 벽을 넘으라. 그리고 이어진 그 무너진 베를린 장벽처럼 이제 없어진 가상의 벽을 넘어서 함께 기도했죠. 네, 그처럼 바울도 앞에 진술을 뒷받침하면서 어, 자연스럽게 성도들에게 이 고조된 마음을 가지고 함께 기도하자고 기도의 형식을 갖춰서 말하고 있습니다. 이러므로 나 바울은, 근데 우리말 성경에는 이게 어색하게서, 어색하게 안 보이는데 원어를 보면 이 일 절이 되게 이상하게 돼 있어요. 일 절에는 동사가 빠져 있습니다. 헬라어 동사, 헬라어에는요, 동사가 없는 문장이 있을 수 없어요. 바울처럼 수사학에 능했던 사람들은 그런 실수를 저지르지 않습니다. 그래서 옛날 개역 한글 성경을 보면요, 일 절 끝에 점이 여섯 개가 찍혀 있어요. 점이 여섯 개. 이게 뭘 말하는 걸까요? 끝나지 않은 문장을 말하는 거예요. 그리고 놀랍게도 그 문장은 십사 절에서 이어집니다. 그러므로 내가 아버지 앞에 무릎을 꿇고 기도하노니. 그러면 그 사이에 들어간 이 절부터 십삼 절까지의 내용과 그 의미가 뭘까요? 성경이 있다면 여러분들이 이 절부터 십삼 절까지를 괄호로 가둬버리세요. 이 바울이 기도를 시작하다가 이렇게 말한 겁니다. 잠깐만요. 제가 할 얘기가 있습니다. 바울은 왜 멈췄을까요? 오늘 우리는 이 주제를 갖고 바울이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는 것이 무엇인지를 살펴보기 원합니다. 그 첫 번째는 이거예요. 격식이 없는 것은 사랑이 아닙니다. 이제 가을이다 보니까 제 주변에서 결혼 소식도 들리고 소개팅을 했다는 이야기도 들립니다. 어, 결혼식장을 가든 또 소개팅 자리에 가든 우리는 다른 사람을 위해서 그 자리에 걸맞는 격식을 갖추죠. 저도 담임 목사님과 함께 가끔 이제 이맘때가 되면 이제 교역자들을 인터뷰할 때가 있어요. 새로운 교역자들을. 그럴 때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오는 것은 역시 그 사람의 머리부터 발끝까지 격식을 보게 됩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내가 새롭게 연애를 시작해가지고 첫 데이트를 하려고 잔뜩 꾸미고 놀이동산에 갔어. 옷과 화장 두 시간이 걸린 거예요. 근데 남자친구가 검정색 운동복, 운동복을 위아래로 입고 머리도 안 감고 모자를 푹 눌러쓰고 나온 거예요. 여자친구는 하루 종일 마음이 불편했습니다. 왜 불편했죠?
상대가 나와의 만남을 그렇게 중요하게 여기지 않나? 이런 마음이 드는 거죠. 아니, 옷을 잘 입지는 못해도 신경을 쓴다는 느낌을 원하는 거죠. 여러분, 격식이 없는 것은 사랑이 아니에요. 상대를 사랑하는 마음보다 그저 내가 편한 대로, 자기 좋은 대로 사는 것은요, 상대를 사랑하는 게 아니에요. 자기를 사랑하는 거죠. 그런 면에서 사랑은 상대가 되어주길 바라는 모습으로 서려고 합니다. 사랑은 양보예요. 어, 제가 저희 아내랑 어, 저희 아내가 순대국밥을 진짜 좋아합니다. 순대국밥을 정말 좋아해요. 처음 만났을 때부터 순대국밥을 먹었어요. 그래서 우리는 항상 데이트 코스가 순대국밥을 갔다 카페를 갔어요. 그래서 연애할 때 순대국밥을 엄청 많이 먹었는데 결혼하고 나서 아내한테 여보, 우리 순대국밥 먹으러 갈까? 그랬더니 순대국밥 지긋지긋해. 그래서 <laughs> 무슨 소리냐? 당신 순대국밥 좋아하잖아. 그랬더니 아내가 하는 말이 당신이 좋아하는 것 같아서 먹으러 갔던 거예요. 난 순대국밥 원래 안 좋아해. 여러분, 사랑은 양보하는 겁니다. 저는 양보받았어요. 어, 여러분, 격식을 갖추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격식은 사실 불편해요. 저도 셔츠에 목까지 채우고 넥타이를 매고 목타이, 넥타이를 막 매면요, 제 목을 막 조르는 것 같아요. 막 답답해요. 그래서 좀 전에 넥타이를 풀긴 했는데 <laughs> 어, 불편하죠. 근데 왜 격식을 갖추죠? 상대를 존중하는 예의를 갖추는 거죠. 저는 여러분들이 저에게 형식적으로 예를 갖추는 거, 어, 형식적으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고 가는 거, 거기에 관심이 없습니다. 여러분, 사랑으로 격식을 갖추시기를 바랍니다. 얼마 전 담임 목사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우리나라 사람들은 가까워지면 더 잘해야 되는데 이상하게 가까워지면 갑자기 이제 실수하기 시작하고 그리고 예를 못 갖추는 부분들이 생긴다. 그래서 좋았던 관계가 틀어진다. 이런 얘기를 하셨어요. 교회를 다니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이 좋으신 분이라고 하니까 그분을 너무 아파트 경비원 아저씨 대하듯이 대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저는 정말 예의를 갖춰서 우리 교회 들어올 때도 경비원 아저씨를 보고 정말 인사를 드리고 가끔씩 차도 마시고 선물도 드리고 그래요. 예의를 갖춥니다. 누군가의 아버지잖아요. 우리 우리 교회 너무 좋은 일을 하고 계시잖아요. 근데 많은 분들이 사실은 가로수를 지나치듯이 신호등을 지나가듯이 그냥 없는 사람처럼 지나가요. 여러분, 오늘 우리의 예배는 어떻습니까? 하나님께 예의를 다하고 있습니까?
고린도전서 십삼 장 오 절은 이렇게 얘기하는데요. 사랑은 무례히 행하지 아니하며. 여러분, 사랑이라면 예절을 갖추는 겁니다. 무례하지 않아요. 하나님은 격식을 갖추지 않은 마음을 교만한 마음으로 보셨습니다. 잠언서 삼 장 삼십사 절. 야훼께서는 교만한 자를 업신여기시고. 그러므로 잠언서 이십오 장 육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왕 앞에서 스스로 높은 체하지 말라. 왕은 누구예요? 하나님이에요. 여러분들보다 나이가 있는 분들 앞에서, 여러분들보다 직급이 있는 사람들 앞에서, 여러분들보다 더 높으신 하나님 앞에서 여러분들 높은 체하지 말라. 예의를 갖추는 거죠. 예의. 여러분, 마음을 다해서 격식을 갖추시기 바랍니다. 격식이 없다면 사랑하지 않는 거예요. 존중이 없는 겁니다. 바울은 에베소서를 포함해서 그가 작성했던 모든 서신서에서 격식을 갖췄어요. 그들을 존중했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두 번째로 우리가 살펴볼 것이 이건데요. 때로는 격식을 넘는 것이 사랑이에요. 여러분, 격식을 갖추는 것은 상대를 존중하는 것이면서 동시에 자기를 향한 체면이기도 합니다. 나는 무례한 사람이 아니야. 자기의 품격이죠. 지금보다 체면이 중시, 중요했던 당시 고대 근동사회에서 격식을 깨는 행위는 마치 벌거벗고 길을 걷는 것과 같은 의미였어요. 여러분, 우리나라에서는 양반은 뛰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죠? 뛰는 건 누가 뛰죠? 상놈이 뛰죠. 바울은 당시 최고의 고등교육을 받았던 엘리트였습니다. 근데 그가 격식을 깼어요. 상놈이 되어도 괜찮다고 한 거예요. 여러분, 바울은 왜 그랬을까요? 보다 더 중요한 게 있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바울은 편지를 쓰면서 그 마음이 들었습니다. 청중이 이 지점에서 나의 기도가 안 들리겠다. 내가 하는 말이 안 들리겠다. 이 생각이 들었던 거예요. 왜냐하면 성도들이 지금 처한 상황이 걱정으로 가득 차 있었거든요. 바울은 그래서 자기의 기도가 이미 시작되었지만 우리 함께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아, 잠깐만요. 멈췄던 거예요. 여기서 멈추는 것은 부끄러운 일입니다. 방송 사고예요. 자기 체면을 무릅쓰고 기도하려고 고개를 숙인 사람들에게 이렇게 얘기를 한 겁니다. 잠깐만요. 제가 잠깐 드릴 말씀이 있습니다. 여러분, 누가복음 십오 장에서 예수님은 한 비유를 들어 설명하시는데 어, 그것은 탕자의 비유죠. 거기서 집 나간 방탕한 아들이 멀리서 보고 다가올 때 그는 주춤주춤합니다. 그때 아버지가 뛰어가요. 아버지가 왜 뛰어갔을까요? 그 아들이 주춤주춤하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당시에는 그 탕자, 그 패륜아들을 향해서 마을 사람들이 나와서 떼거지로 돌을 던지는 문화가 있었어요. 네가 이걸 넘어오면, 이 선을 넘어오면 돌을 던질 거야. 실제로 그런 문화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이 발견하기 전에 내가 먼저 뛰어가는 거죠. 그리고 그를 끌어안고 뽀뽀를 합니다. 사람들이 혀를 차면서 고개를 돌렸을 거예요. 그래, 뭐 지 아버지가 저렇게까지 한다니까 내가 뭐 말리진 않겠어. 했겠죠. 왜 그랬을까요? 내 체면보다 내 자식이 돌아오는 게 더 중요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누가복음 십오 장에서 말한 이 아버지는 하나님을 말합니다. 그 탕자는 우리를 말하죠. 그 패륜아는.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그렇게 대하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은요, 자식을 위해서 체면을 아끼지 않으세요. 바짓가랑이도 걷어올리고 뛰시는 분이에요. 제가 어릴 때 어머니가 시장에 가서 신발을 사주실 때가 있었습니다. 여러분, 시장에 가서 신발을 샀어요. 여러분, 시장에서 신발 사보셨어요? 네, 시장에 가면 신발을 팔았어요. 신발 가게. 신발 가게로 써 있어요. 그럼 거기 가면 프로 월드컵. 근데 스펠링 하나 달라. <laughs> 프로 스펙스. 근데 스펙이 좀 다른 스펙이야. <laughs> 그런 거죠. 어, 뭐 그런, 그리고 막 드래곤볼 그림 그려져 있는 신발 이런 거 팔고 막 이랬어요. 근데 이제 거기 신발 가게 가서 아내, 우리 어머니가 신발을 골라라. 신발을 이제 골랐죠. 제가 마음에 드는 거. 드래곤볼 그림. <laughs> 딱 골랐는데 어머니가 거기 있는 상점 아주머니한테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이거 얼마예요? 아, 이거 만 오천 원입니다. 아, 어머니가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만 원 해주세요. 무슨 소리예요? <laughs> 저 너무 싫었어. 아, 왜 그걸 깎고 그래? 창피하게. 어머니가 이러는 거예요. 만 원 해주세요. 아, 무슨 만 원, 우리 하나도 안 남아, 아줌마. 아, 만 원 해주세요. 우리 자주 오잖아요. 결국 어머니가 만 원에 받아냈어요. <laughs> 여러분, 저희 어머니 왜 그러셨을까요? 신발을 사주고 싶은데, 어, 우리 아이가 원하는 걸 사주고 싶은데 돈이 좀 부족한 거예요. 어머니는 자기 체면을 무릅쓰고 나가셨던 겁니다. 왜냐하면 보다 더 중요한 게 어머니께 있었던 거죠. 여러분, 때로 사랑은요, 격식을 넘습니다. 바울은 자기의 편지를 새로 써야 될 만큼 형식을 깨트리는 문장이 나왔는데 그걸 감안하고 편지의 글을 바꿨어요. 내 편지의 완성도보다 성도들의 지금의 필요가 더 중요했기 때문입니다. 사실 제가 오늘 이 설교를 아침에 썼어요. 아침에 시작해서 조금 전에 마치고 온 거예요. 사실 특새 기간 동안 제가 연구를 안 한 게 아닙니다. 틈틈이 연구를 했어요. 설교 준비를 했고 어제 특새를 마치고 아침부터 교회 저녁 아홉 시까지 원고를 작성했거든요. 지금 집에 갔어요. 우리 민재 간사가 증인이에요. 같이 있었거든요. 체력적으로 너무 피곤했는데 어, 그렇게 잘 완성한 원고였는데 아침에 제가 조금 더 다듬으려고 원, 일찍 일어나가지고 원고를 딱 봤는데 이 구성도 탄탄하고 본문도 충분히 균형 있게 잘 다뤘는데 이걸로 여러분들이 예배를 못할 것 같은 거예요. 그럴 때가 있거든요. 도움이 안 될 것 같은 거예요. 그때 하나님이 이 본문에서 통찰 하나를 빛나게 주신 게 격식을 갖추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게 있다는 거였습니다. 그 문장이 떠올랐어요. 그래서 일단 교회로 빨리 와서 주시는 아이디어를 막 메모해놓고 다시 원고 작성을 들어갔습니다. 일부 예배를 드리면서도 주시는 아이디어가 있어서 메모해왔어요. 여러분, 어, 요즘 우리 김민재 간사가 학교에서 설교학을 공부하고 있습니다. 우리 김민재 간사가 볼 때, 또 학교에 계신 설교학 교수님이 보실 때 오늘의 설교는 엉터리일 거예요. 왜냐하면 어, 이렇게 사담도 많고 어, 뭐 신발 가게에서 신발 산 얘기도 하고, 그렇죠? 본문도 균형 있게 안 다루고 있고, 네, 교수님들한테 낙제점을 받을 거예요. 사역을 지금 십몇 년을 했는데 지금. <laughs> 네. 근데 제가 이미 잘 써놓은 원고를 사용하지 않고 제가 왜 급하게 원고를 다시 썼을까요? 그냥 하면 되잖아요. 아, 뭐 오늘은 뭐 그냥 가는 거야. 뭐 알아 들을 사람 듣겠지. 그럼 제 편하고 좋잖아요. 제가 왜 썼을까요? 엄청 쫓겼거든요. 엄청 쫓기고 엄청 바쁘고 엄청 힘들었거든요. 고민 참 많이 들었습니다. 기존 원고를 아마 설교해서 홈페이지에 올렸다면 그냥 유튜브로 혹시 제 설교를 접하시는 분들은, 어, 교회 밖에 있는 다른 분들은 제 설교가 더 괜찮을 거라고 생각할 거예요. 오늘 원고보다. 좀 확신이 있습니다. 근데 제가 왜 바꿨죠? 제 앞에 있는 여러분들은 그 설교가 아니라 이 설교가 더 필요하다고 느꼈기 때문에 사랑은 불편도 거스르고 여러분 체면을 거스르고 그냥 가는 거예요. 어, 한 청년들이 말합니다. 어, 목사님 설교가 바뀌었대요. 처음 왔을 때랑 <laughs> 지금이랑 바뀌었대요. 가장 큰 차이는 인용문이 현저하게 줄었대요. 네. 팀 켈러를 더 이상 얘기하지, 얘기하지 않는데 팀 켈러를. 여러분 느끼세요? 네. 왜 그렇죠? 이 년 전에는 저의 실력을 뽐내고 싶은, 어디 내놔도 잘했다는 내용으로 구성되고 싶은 마음이 제가 여러분을 아끼는 마음보다 더 컸기 때문입니다. 근데 지금 제 원고보다 여러분들이 예배할 수 있게 되는 게 저에게 훨씬 더 중요하기 때문에 그래요. 전에 이찬수 목사님의 설교와 관련된 인터뷰를 봤던 기억이 있습니다. 우리 목사님도 일 부 때와 이 부 때가 좀 달라지시거든요, 설교가. 근데 이찬수 목사님도 일 부 하고 와서 원고를 찢어버리신대요. 아, 그리고 너무 힘들지만 원고를 고치시는 거예요. 그래서 일 부부터 오 부까지를 가면 설교가 다 다른 설교가 되어 있는 거죠. 우리가 인터뷰에서 보는 설교는 제일 좋은 설교를 듣는 거예요. 제일 좋다고 느끼셨던 설교를.
뭐 한 번 설교하고 뭐 오 분까지 하는 거, 뭐 똑같은 거 다섯 번 하는 거 뭐 힘들지 않지 않습니까? 아니에요, 여러분. 다섯 배나 힘든 게 설교 수정이에요. 그러니까 제가 지금 피곤하겠어요, 안 피곤하겠어요? <laughs> 네, 매우 피곤합니다. 네, 입안은 헐어 있고. 아, 근데 제가 지금 좀 피곤한데 제가 조금 마음 편하네요. 여러분은 불편을 감수할 만큼 사랑하는 대상이 있습니까? 최소한 내가 해야 될 매너를 넘어서 사랑하고 있습니까? 나는 회사에서 이 역할이야. 난 이 정도까지만 내가 해놓은 최소한의 역할이니까 그것만 할 거야. 혹시 그러진 않습니까? 내가 저 사람한테, 내가 교회 안에서 내가 리더니까 아, 이 정도까지는 내가 하고, 혹시 그렇진 않습니까? 아니면 나의 역할도 불사하고 넘어서서 모든 어려움을 감내하면서 사랑하고 있습니까? 몸은 피곤한데 마음은 편안한 그 기쁨을 여러분 정말 누리고 계십니까? 그게 느껴지신다면 그게 여러분들을 향한 주님의 마음입니다. 몸은 피곤한데 마음은 편안한 것. 사서 고생하는 게 부모의 사랑이고요, 주님의 사랑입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은 자기 자식을 위해서 체면을 지키지 않으세요. 저는 여러분들이 형식보다 격식을 갖추기를 원하고 격식을 갖추는 것보다 더 중요한 무언가가 생겼으면 좋겠습니다. 그게 주님이고 그분의 교회였으면 좋겠어요. 누군가를 위해서 불타는 심지가 되는 인생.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세 번째로 우리가 살펴볼 것은 이겁니다. 그 사랑을 받고 있기 때문에 낙심하지 말아야 된다는 거예요. 에베소서 삼 장 삼 절, 십삼 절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그러므로 너희에게 구하노니 너희를 위한 나의 여러 환난에 대하여 낙심하지 말라. 이는 너희의 영광이니라. 여러분, 바울은요, 자기의 어려움에 대해서 낙심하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그게 내가 힘들지만 성도들을 위한 길인 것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성도들도 알기를 바랬어요. 그래서 말한 거예요. 낙심하지 마라. 이것은 너희를 위해 잘 된 거야. 여러분, 바울이 이렇게 말한 겁니다. 내가 복음 전하다 감옥에 갇힌 거 잘 된 거야. 왜냐하면 봐봐. 우리가 믿어왔던 신앙대로 나는 풍요에 처하나 빈곤에 처하나 나는 하나님께 감사하잖아. 낙심하지 않을 수 있잖아. 정말 복음이 능력이란 것을 내가 경험하고 있잖아. 하나님이 나에게 교회들에게 편지를 쓸 수 있는 시간 이렇게 주셨잖아. 나는 이제부터 편지를 통해서 교회들을 섬길 거야. 그리고 그것은 오래오래 같은 문제로 어려움을 겪을 다른 교회들한테 도움이 될 거야. 그래서 우리가 에베소서를 읽고 있잖아요.
여러분, 바울은 이 본문에서 놀라운 생각에 사로잡혀 있는데요. 여기서 그는 하나님께 속한 사람이 보이는 두 가지 특징을 그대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첫째는 자신에게 죽으려는 의지예요. 여러분, 하나님께 속한 사람들은요, 자기에게 관심을 덜 갖기 시작합니다. 에베소서 삼 장 팔 절을 보죠. 모든 성도 중에 지극히 작은 자보다 더 작은 나에게. 지극히 작은 자, 최상급입니다. 근데 지극히 작은 것보다 더 작은 나라는 표현은 헬라어에 없어요. 바울은 없는 표현을 사용하고 만든 거예요, 지금. 자신을 가장 작은 단위로 표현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실제로 바울에겐 두 개의 이름이 있었죠. 하나는 히브리식 이름 사울, 그리고 로마식 이름 바울이 있었어요. 두 개의 시민권자였거든요. 그런데 이 바울이, 사울이란 뜻은 작, 아니, 사울이란 뜻은 크다라는 뜻입니다. 근데 바울이란 뜻은 작다라는 뜻이에요. 근데 흥미로운 건 사도행전에서 보면요, 어, 사도 바울이 어, 예수님을 만나기 전까지는 사울이라 기록되어 있습니다. 근데 그 이후로부터는 바울이라 기록되어 있어요. 그리고 사도행전을 기록한 것은 사도 바울의 제자였던, 같이 따라다녔던 누가가 기록했습니다. 그러면 사도 바울이 그렇게 기록하게 한 거죠. 그 전까지 바울은 자기를 높은 사람으로 여겼습니다. 나를 되게 중요한 사람으로 여겼죠. 온 세상의 지구의 중심에 있는 사람처럼 자기를 여겼어요. 근데 그 바울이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자기를 작게 여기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에베소서에 자기는 작은 자보다 더 작은 자로 자기를 표현하고 있죠. 아, 나보다 더 하나님께 관심을 두면서 그는 자기를 작게 여기기 시작합니다. 그런가 하면 또 하나의 두 번째 특징은 타인을 위해서 살려고 하는 의지예요. 바울은 사 절에서 육 절에서 자신이 하나님이 내게 먼저 알게 하신 복음의 비밀을 너희에게 편지를 쓰고 알게 하는 이유를 이렇게 육 절에서 말합니다. 이는 이방인들이 복음으로 말미암아 함께 상속자가 되고 함께 지체가 되고 함께 약속에 참여하는 자가 됨이라. 그는 왜 예수님의 복음을 그토록 알게 해주고 싶었는가? 그 안에서 함께 누리기 위해서, 함께 상속을 받고 함께 가족이 되고 함께 그 약속에 누리면서 살아가고 싶어서. 제가 우리 민재 간사를 볼 때 가끔 정말 저기를 자기를 갈아 넣는다는 느낌이 받아요. 어, 왜 이렇게 자기를 갈아 넣나? 어, 그런 느낌을 종종 받습니다. 저 형제 왜 이렇게 열심히 할까요?
이 보는 본문을 묵상하면서 이 민재 형제가 생각났어요. 아, 저 형제가 이제 신학교 일 년 차잖아요. 신대원 일 년 차. 아직 사과로 치면 풋사과, 그렇다고 풋 이러면 안 돼요. <laughs> 아니야. 자, 설익으면 파란 사과인데요. 파란 사과인데요. 이제 열매 맺기 시작했는데요. 그 중심에는 제가 분명히 느껴지는 건 자기가 받은 그 은혜의 감격이 너무 커서 그 은혜의 감격을 다른 사람도 누렸으면 좋겠어서 그 마음이 느껴지는 거예요. 제가 함께 상속자가 되고 함께 지체가 되고 싶은 그 마음. 여러분, 민재 간사를 위해서 기도해주고 계세요? 민재 간사의 앞으로의 사역과 앞으로의 설교와 앞으로의 모든 것을 위해서 기도해주고 계십니까? 한국교회의 미래입니다. 여러분, 사역자가 잘 세워지는 것은 교회의 축복이에요. 바울은 왜 이렇게 자기에겐 죽으려고 하고 타인을 위해서는 살려고 했을까요? 제가 그 증거를 찾았습니다. 에베소서 삼 장 일 절인데요. 그는 이렇게 영어 성경에서 말합니다. Paul, the prisoner of Christ Jesus. 여러분, 바울은 자신이 지금 로마에 잡혔다, 로마가 날 가뒀다, 내가 로마의 죄수가 되었다라고 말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는 지금 뭐라고 말하고 있어요? 나는 그리스도께 사로잡혔다. 그리스도가 나를 붙잡았다. 나는 그리스도께 속한 죄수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Paul, the prisoner of Christ Jesus. 그러니까 세상의 기준에서 보면요, 바울은 지금 감옥에 갇혔습니다. 그리고 끝장난 거예요. 앞으로 사형당할 겁니다. 이게 뻔한 인생인데 바울은 지금 자기를 초라하게 여기고 있지 않아요. 소위 수능 망한 거예요. 소위 원했던 회사 못 들어간 거예요. 회사에 잘린 거죠. 이제 명퇴 뭐 하라고 하고, 아, 명퇴가 아니라 뭐야죠? 일찍 나, 퇴사하라고 이제 하는 거죠. 강제로 퇴직을 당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 상황에서 바울은 지금 자기를 초라하게 여기고 있지 않아요. 내가 하고 있는 일에 영광스러운 의미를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더 이상 사람들과 똑같은 시선에서 나를 평가하지 않고 있습니다. 기준이 다른 거예요. 갈라디아서 육 장 십사 절 십오 절. 그러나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는 결코 자랑할 것이 없나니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세상이 나를 대해서 십자가에 못 박히고 또한 내가 세상을 대해서 그러하니라. 세상은 나를 없는 사람 취급하지만 나도 세상을 없는 취급한다. 십오 절 할례나 무할례나 아무것도 아니로되 오직 새로 하나님 안에서 지으심을 받는 것만이 중요하니라. 바울은 내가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그분의 시각 안에서 자기를 보았다라고 말하는 겁니다. 할례나 무할례나 중요하지 않다라는 거예요. 보니까 내가 어느 회사에 취직하고 있나, 내가 아직 이 나이에 내가 결혼하지 못하고 있지 않나, 여러분 그런 걸로 고민하고 있지 않다라는 겁니다. 지금 바울은. 사람들은 그것으로 세상에 이 사람을 평가하고 이 사람의 가치를 평가하지만 나는 그걸로 평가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나를 그렇게 평가하지 않으시기 때문에.
기준이 바뀐 거예요. 그랬더니 자유해졌습니다. 갇혀있는 건 내가 아니라 세상 사람들이었어요. 그 기준에 갇혀있고 그 기준의 노예가 돼서 평생 그것을 쫓아 살아가는 거죠. 진짜로 자유했던 건 예수님을 위해서 감옥에 갇혔던 바울이었습니다. 그는 갇힘으로써 자유로워졌어요. 그러면 로마는 바울을 가두지 못했습니다. 주님의 사랑을 받으면서 그는 이 기쁨을 감옥 안에서도 나누기 시작했어요. 더욱 왕성하게요. 여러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바울은 우리에게 말합니다. 그 사랑을 당신도 받고 있다고. 내가 당신에게 이 편지를 다시 고쳐 쓰는 이유라고. 그러니 나와 같이 당신도 낙심하지 말라고. 당신 괜찮은 사람이라고. 세상이 아닌 그리스도께 사로잡혔기 때문에 괜찮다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결론을 맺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나눈 이야기를 다시 정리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격식을 갖추되 때로는 격식을 넘어서는 사랑을 해야 됩니다. 그냥 아, 이 정도까지 내가 교회 안에서 하고 내가 사람들과 사이에서 내가 이 정도까지 하면 내가 선을 지킨 거 아닌가? 이 정도는 내가 할 거 한 거지. 여러분, 그거 말고요. 넘어가십시오. 근데 때로는 우리가 문제는 그런 힘이 없다는 거죠. 바울은 어떻게 그럴 수 있었죠? 그리스도께 사로잡혔기 때문에. The prisoner of Christ Jesus. 여러분, 이것이 우리의 정체성이 될 때 우리도 바울처럼 살 수 있어요. 저는 오늘 여러분들한테 세 가지를 도전하고 싶습니다. 첫 번째는 이번 주에 어, 격식을 갖춰야 될 한 가지를 한번 정하십시오. 내가 하나님께 나오는데 정말 격식을 갖추고 계십니까? 정말로 예의를 다 하고 계십니까? 예의를 다 하고 계세요? 혹시 내가 예배에 늦게 오는 습관이 있다고 한다면 내가 십 분 일찍 와서 기도를 준비해야겠구나 이제. 그 마음을 좀 다짐하십시오. 그냥 무례하게 하나님께 대하지 마십시오. 여러분들의 창조주를 그렇게 대하지 마십시오. 여러분을 위해서 생명을 내어주신 분을 그렇게 대하지 마십시오. 정중하게 그분을 대하십시오. 격식은 사랑의 시작이에요. 둘째는 여러분, 격식을 넘어설 한 사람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내가 체면과 내 자존심을 내려놓고 내가 상처받은 마음 내려놓고 먼저 화해해야 될 사람이 있습니까? 내 불편함을 감수하고 섬겨야 될 사람이 있습니까? 나를 필요로 하는 사람이 있습니까? 이번 주에 그 사람에게 다가가십시오. 탕자를 향해 뛰어가신 아버지처럼, 나를 향해 달려오신 예수님처럼 하십시오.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이 그리스도의 prisoner임을 매일 고백하십시오. 여러분들 살면서 내가 갖춰놓은 게 별로 없기 때문에 내가 이 나이에 내가 이 정도 월급 받고 이 회사에서 이렇게 살고 있나? 앞날이 잘 보이지 않고 내 친구들은 벌써 저 멀리 가고 있는데 날고 있는 것 같은데 나는 터덜터덜거리는 그런 리어카 같은 차 타고 다니고 그런 상황 속에서 초라하게 느껴질 때, 이 나이에 뭐 연애도 안 하고 뭐 하고 있나? 그런 마음 들 때, 그럼 마음속으로 이렇게 고백하십시오. 나는 세상이 아니라 그리스도께 사로잡혔습니다. 그러므로 나는 세상을 향해서 자유합니다. 사랑하는 청년 여러분, 세상이 여러분을 평가하는 기준에 갇히지 마십시오. 취업과 연봉과 스펙과 결혼에 갇히지 마십시오. 여러분들은 그리스도께 붙잡힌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자유로울 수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서 자유로워서 시선을 돌려 내 곁에 나를 필요한 사람을 찾아갈 수 있습니다. 내 삶에 함몰되어 살지 않고 주변을 볼 수 있는 마음을 가질 수 있습니다. 공동체를 볼 수 있는 마음을 가질 수 있습니다. 내 불편을 넘어서는 사랑을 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울이 감옥에서도 기뻐할 수 있었던 이유이고 여러분들도 어떤 상황에서도 기뻐할 수 있는 비결입니다. 그러므로 낙심하지 마십시오. 우리가 그리스도께 속해 있기 때문에.